육십 세가 넘으셨고 일상생활의 간단한 활동조차 예전처럼 수월하지 않다는 것을 느끼셨다면, 좋아하는 안락의자에서 일어나려면 잠시 계획을 세워야 하거나 계단을 오를 때 더 조심스러워졌다면, 제가 이제 공유하려는 내용이 여러분의 일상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한동안 앉아있다 보면 다리가 더 무거워지는 걸 느끼셨거나 균형 감각이 부족해서 특정 활동을 피하게 되셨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인정하고 싶지 않은 정도로 가구나 벽을 지지대로 사용하는 자신을 발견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점은 이러한 변화가 반드시 여러분의 미래를 정의해야 하는 것은 아니며 노화의 불가피한 일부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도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다리 근력 회복, 균형 감각 향상, 그리고 전반적인 안정성 유지에도 도움이 되는 필수 운동 세 가지를 집에서 편안하게 배워보겠습니다. 복잡한 헬스 루틴이나 관절에 무리를 주는 고강도 운동은 아닙니다. 이는 신체의 자연스러운 능력에 맞춰 진행되는 부드럽고 목적의식 있는 운동입니다. 이러한 동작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일상생활에서 독립성을 유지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특정 영역, 즉 서 있거나 걷는 데 필요한 강한 다리, 자신감을 위한 안정적인 균형, 전반적인 활력을 위한 원활한 혈액순환을 다루는 방식입니다. 가장 좋은 점은요, 꾸준히 몇 주만 연습해도 일상 생활에서 느끼는 변화가 눈에 띄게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의견을 대 웃고 싶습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 오늘 이 자리여시 이유를 알려주세요. 좀 더 안정적으로 서고 싶으신가요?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은 저와 같은 분들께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떠오르는지 알아요? 이런 운동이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저는 벌써 육십 대인데 또는 제 몸이 너무 많이 변했는데 제 나이에 이런 운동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중요한 점을 분명히 해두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개선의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필연적으로 근력이 떨어지고 걸음걸이가 느려지고 다른 사람의 도움에 점점 더 의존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인체는 놀라운 적응력을 가지고 있으며 적절한 자극만 주어지면 어느 나이에서든 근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칠십 대, 팔십 대, 심지어 구십 대 어르신들께서도 꾸준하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통해 근력, 균형 감각, 그리고 자신감을 향상시키신 사례를 경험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활력과 독립성을 유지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유전이나 운이 아니라 일상생활의 습관입니다. 바로 몸, 이 강하고 기능적으로 활동하는 데 필요한 특정 동작을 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생각보다 나이 드는 것에 울 더 잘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운동은 시간을 되돌린 응엇이 아니라 힘, 자신감, 그리고 목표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근육을 강화하는 기본적인 동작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운동 일. 서포트 스쿼트, Your Independence Foundation. 스쿼트는 다리 근육의 거의 전부를 한 번에 강화하기 때문에 동작의 왕이라고 불립니다. 대퇴사두근, 대둔근, 허벅지 뒷근육을 강화하고 심지어 허리 아랫부분을 지탱하기도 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근육 손실이 가속화되는 경향이 있으며 다리 근육이 먼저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걸음걸이를 짧게 하거나 걷는 속도가 느려지거나 의자에서 일어설 때 도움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스쿼트는 가장 필요한 부위의 근력과 안정성을 회복하여 이러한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합니다. 스쿼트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 에스디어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누구나 완벽하게 숙달할 수 있는 안전하고 도움이 되는 버전부터 시작해 볼게요. 튼튼한 의자나 무거운 테이블 근처에 서거나 튼튼한 문틀을 잡으세요. 발을 엉덩이 너비로 벌리고 앉을 때처럼 엉덩이를 뒤로 빼세요. 무릎을 살짝 굽혔다가 다시 일어섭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몸을 낮추고 숨을 내쉬면서 일어섭니다. 처음에는 동작을 작게 하고 조절하세요. 누구에게도 좋은 인상을 주려는 게 아니라 앞으로 오랫동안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는 기초를 다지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무릎이 구십 도에 가까워질 때까지 동작 범위를 넓힐 수 있습니다. 기존 스쿼트가 불편하다면 벽 앉기 변형을 시도해보세요. 등을 벽에 기대고 마치 보이지 않는 의자에 앉은 것처럼 느껴질 때까지 아래로 미끄러지듯 내려갑니다. 처음에는 십오 초간 유지하고 점차 삼십 초까지 늘리고 점점 더 강해지면 육십 초까지 늘려보세요. 이 등척성 운동은 매우 효과적이며 관절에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또 다른 좋은 방법은 앉아서 일어서는 운동입니다. 튼튼한 의자에 앉아 팔짱을 끼고 천천히 일어섭니다. 그런 다음 다시 자세를 잡고 앉습니다. 이 동작은 하루 종일 하는 동작을 그대로 따라하지만 더욱 집중하고 의도적으로 반복합니다. 이틀에 한 번씩 십 회씩 시작하여 점차 십오 회 또는 이십 회까지 늘려가세요. 스쿼트의 장점은 실생활에서 얼마나 빨리 적응할 수 있는지에 있습니다. 몇 주 안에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 주저 없이 계단을 오르는 것, 그리고 더욱 민첩하게 걷는 것이 훨씬 수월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튼튼한 다리는 진정한 독립심의 기초이며 이 운동은 바로 그 기초를 다져줍니다. 스쿼트 하나하나를 당신의 독립은행 계좌에 넣는 예금이라고 생각하세요.
통제된 자세로 위아래로 움직이는 모든 동작은 앞으로 몇 년 동안 당신에게 도움이 될 근력을 키워줍니다. 다리 근력에 대해 살펴보았으니 이제 일상적인 자신감을 위해 똑같이 중요한 균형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운동이 한쪽 다리 균형 안정성 시스템. 균형은 나이가 들어도 독립성을 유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두려움 없이 걸고, 계단을 자신 있게 오르내리고, 주저 없이 길을 건너고, 집안을 안전하게 돌아다닐 수 있게 해주는 것은 균형 덕분입니다. 균형 감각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움직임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집니다. 사람들은 혼자 걷는 것을 기피하고 사회적 초대를 거절하고 활동을 제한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점진적인 삶의 제약은 간단하고 지속적인 균형 훈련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근력뿐만 아니라 반응 속도도 잃습니다. 양탄지에 걸려 넘어지거나 울퉁불퉁한 바닥에 부딪히면 반사신경이 둔해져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균형 훈련은 뇌와 신경계의 반응 속도를 높이고 몸을 똑바로 세우는 작은 안정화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본 운동은 겉보기에 간단하지만 놀라울 정도로 효과적입니다. 한쪽 다리로 서는 것입니다. 안전을 위해 벽 근처에 서거나 튼튼한 의자를 살짝 잡으세요. 한쪽 다리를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리고 다른 쪽 다리는 단단히 고정하세요. 필요한 경우 팔을 뻗어 자세를 안정시키세요. 평형을 유지하려면 앞쪽에 고정된 지점에 초점을 맞추세요. 처음에는 이 자세를 삼십 초간 유지한 후 다리를 바꿔 반복합니다. 한쪽 다리가 다른 쪽보다 더 안정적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이는 누구나 선천적으로 강한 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극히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연습을 통해 양쪽 다리 모두 좋아질 것입니다. 점차 익숙해지면 각 다리에 일 분씩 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눈을 뜨는데 자신감이 생기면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균형 감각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신체는 시각보다는 내부 센서에 의존하게 됩니다. 또 다른 유용한 변형 동작의 운 삼 점 운동입니다. 한쪽 다리로 서서 다른 발로 앞쪽 바닥을 살짝 터치한 다음 옆으로 그리고 뒤쪽으로 터치합니다. 터치할 때마다 시작 자세로 돌아갑니다. 이 동작은 엉덩이와 둔근을 강화하는 동시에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균형 운동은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연습하세요. 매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회복 기간 동안 뇌가 새로운 움직임 패턴을 처리하고 통합하는 과정에서 균형 감각이 향상되기 때문입니다. 몇 주 후 똑바로 서서 차분한 호흡으로 양 발을 쭉 뻗고 서 있는 모습을 사 앵상해 보세요. 그 자신감은 걷고 계단으로 오르고 일상생활을 할 때 더욱 안정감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모든 행동에서 더욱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기초와 균형이 향상되었으니 자세를 지지하고 허리를 보호하는 마지막 필수 동작을 알아보겠습니다. 운동 삼. 엉덩이 다리, 자세와 등 지지대. 둥근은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허리를 통증과 부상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앞으로 기울어 진자세로 걷거나 만성적인 허리 통증을 겪는 사람들이 흔히 있는데 이는 오랜 시간 앉아 있으면서 이중교한 근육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Hip bridge, hip bridge라고도 함는 엉덩이와 허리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강화하는 훌륭한 운동입니다. 특히 이 운동 의장점은 누워서 할 수 있다는 게 옷입니다. 서서 하는 운동이 부담스러운 날에 오십개 할 수 있습니다. 카펫이나 운동 매트처럼 편안한 바닥에 눕습니다. 무릎을 굽히고 발은 엉덩이 너비로 벌리고 바닥에 평평하게 놓습니다. 팔은 몸 옆에 편안하게 두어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이 자세에서 발꿈치로 가볍게 힘을 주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 어깨에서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합니다. 엉덩이 근육을 최대한 조이는 데 집중하세요. 마치 엉덩이 사이에 동전을 끼고 있는 것처럼 상상하세요. 이 자세를 몇 초간 유지하며 근육 수축에 집중하세요. 그런 다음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내려오세요. 처음에는 십에서 십오 회 반복하고 양보다 질에 집중하세요. 이 동작은 엉덩이 근육뿐만 아니라 허리, 햄스트링, 코어, 근육까지 강화하여 엉덩이 근육 전체를 활성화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본 동작을 숙달한 후에는 윗자세를 더 오래 유지하거나 한 발로 하는 변형 동작을 수행하여 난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에게 이 운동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바로 강한 둥근이 몸 전체의 안정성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둥은 응건물의 기초와 같습니다. 튼튼하면 그 위에 있는 모든 근육이 더 잘 기능합니다. 둥근이 약하면 다른 근육들이 보상작용을 하게 되어 통증과 기능 장애를 유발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강한 둥근을 유지하는 노인들은 허리 통증이 현저히 감소하고 자세가 좋아지며 앉거나 서는 것과 같은 일상생활에서 성과가 향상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걷는데 자신감이 더 높고 피로도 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힙 브릿지는 다리 강화 및 균형 운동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튼튼한 다리는 효과적으로 지탱하기 위해 안정적인 엉덩이가 필요한데 이 운동은 바로 그러한 기반을 제공하는 동시에 일상생활에서 더 나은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 고객들 중 상당수가 몇 주 동안 꾸준히 힙 브릿지 운동을 한 후 아침에 일어날 때 뻣뻣함이 덜하고 허리 통증 없이 더 오래 앉아 있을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마치 척추에 그동안 부족했던 지지력을 되찾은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세 가지 필수 운동을 배웠으니 현실적이고 지속 가능한 간단한 주간 구조를 소개합니다.
일 주차부터 이 주차까지 세 가지 운동 모두 올바른 자세에 집중하세요. 격일로 연습하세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이 좋습니다. 권장되는 최소 반복 횟수 또는 유지 시간으로 시작하세요. 삼부터 사 주차, 반복 횟수나 유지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세요. 몸의 반응을 듣고 자신의 속도에 맞춰 진행하세요. 지속적 운동, 근육 회복을 위해 이틀에 한 번씩 스쿼트와 힙 브릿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균형 운동은 휴식 기간 동안에도 균형 감각이 향상되므로 일주일에 이, 삼 회만 실시하면 됩니다. 강도보다 꾸준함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 세 가지 운동을 가끔 과하게 하는 것보다 편안한 수준에서 꾸준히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당신이 완료하는 모든 반복은 당신의 독립성과 삶의 질을 위한 투자입니다. 단순히 근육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감과 안정성을 키우고 앞으로 오랫동안 활동적인 삶을 살아갈 기반을 다지는 것입니다. 이, 삼 주 동안 꾸준히 연습하면 일상생활이 훨씬 수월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이 더 자연스러워지고 걷는 것이 더 안정적이며 전반적인 에너지가 향상될 수 있습니다. 한 달쯤 지나면 이러한 개선 효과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눈에 띄게 나타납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더 자신감 있게 움직이는 것 같다거나 자세가 좋아 보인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심리적인 이점은 신체적 이점만큼이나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힘과 독립성을 유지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한다는 것을 알면 삶의 어려움에 접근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이 다섯 가지 운동은 단순한 신체 움직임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이는 여러분이 자신의 방식대로 삶을 살 수 있도록 독립성과 활력을 유지하기 위한 일상적인 투자입니다. 비싼 장비도 복잡한 루틴도 몇 시간씩 시간을 투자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 몇 분의 꾸준하고 목적 있는 움직임만으로도 기분과 기능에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육십 세든 칠십 세든 아니면 그 이상이든 우리 몸은 부드럽고 지속적인 자극에 긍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능력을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을 매일 하는 것은 쇠퇴하기보다는 근력을 선택하는 날입니다. 이 동작들에 대한 여러분의 경험을 들려주세요. 어떤 운동이 가장 자연스럽게 느껴지시나요? 일상생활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은 이 여정을 막 시작하는 다른 누군가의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목표는 완벽이 아니라 발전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작고 꾸준한 노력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쌓여 당신의 감정, 움직임, 그리고 삶의 방식에 상당한 개선을 가져올 것입니다. 오늘 당신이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기로 한 선택에 대해 미래의 당신은 감사할 것입니다.